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새벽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꼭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우리가 경계하고 멀리 해야 될 것을 가르칩니다. 8절과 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그 존재는 바로 마귀라고 말합니다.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는 것입니다. 우는 사자라는 이미지를 사용할 정도로 무섭고 또 절실한 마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주 강력하고 아주 포악합니다. 아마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 누구라 할지라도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에베소서에서는 마귀의 존재를 세상의 주관자라고까지 표현합니다. 절대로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닙니다. 그 존재 앞에서 우리는 무능력하고 무기력할 뿐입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대입니다. 이러한 마귀와 상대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을 믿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믿음을 굳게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것을 대적해야 합니까? 마귀가 주는 고난입니다. 성도들은 이러한 동일한 고난을 마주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믿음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성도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마귀는 그 믿음을 무너뜨리려 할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는 고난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믿음을 흔드는 고난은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있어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음으로 대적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믿음이 무엇인지 이제 설명합니다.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자격도 없고 또 우리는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반드시 은혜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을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죄 역시 눈을 감아주십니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죄인의 그 절망적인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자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러한 영광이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만듭니다. 은혜로 부르셔서 죄인인 우리를 온전히 세우십니다. 죄인은 온갖 부족함 투성이입니다. 온전하지 못하고 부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부분은 썩어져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온갖 모든 부분과 생각과 행동이 부족하고 연약할 뿐입니다. 이러한 부족함을 우리가 느끼지도 못할 뿐더러 우리 스스로 이 부족함들을 온전히 채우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부족함을 위해서, 부족을 채우기 위해서 교육을 시키기도 하고 훈련을 시킵니다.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하고 아니면 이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어떤 훈련을 받는다 해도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다 해도 우리 사람의 부족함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영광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고도 넘칠 정도로 풍성한 것입니다.
또 그 영광은 우리를 굳건하게 하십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십니다. 단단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 세상의 유혹 때문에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요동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눈과 마음이 세상이 주는 평안함과 안정감을 따라갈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은 붙들어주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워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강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맞서서 싸울 힘을 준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버티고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능히 맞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힘의 상대가 누구라 할지라도 거뜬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새 힘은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치지 않고 어떠한 존재라 할지라도 이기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우리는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터까지도 견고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셔서 적의 침입을 막아주시고 어떠한 적의 공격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 나타나는 은혜입니다. 하지만 잠깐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한 고난은 우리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를 온전히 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고난 가운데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를 온전히 세우신다. 우리를 지키시고 힘을 주시고 굳건하게 세워주신다는 그 믿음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는 실루아노를 통해서 이 편지를 전한다 말하면서 이 편지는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거합니다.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 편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참된 은혜입니다. 당시 성도들에게 뿐만 아니라 오늘날 이 말씀을 보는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굳게 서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는 언제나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의 믿음을 깨뜨리고 흔들고 있습니다. 또 우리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고난 앞에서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앞으로 어찌 해야 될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려고 하지만 그 입을 여는 것조차 힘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히 세우시고 강하게 하시고 그 터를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실 그 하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것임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참으로 어려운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또 마귀의 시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온전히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친히 불러주셔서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하여 어떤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어떤 시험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된 은혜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저희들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과 평강이 가득할 줄 믿사오니 눈에 보이는 현상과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려움들 때문에 절망하기보다 하나님이 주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세우실 놀라운 역사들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